제 유튜브, 아, 모르는 거야. 멜로티비입니다. 제가, 제가요, 오늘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찬이티비입니다.
그 햄스터 있잖아요. 그, 지금 두 마리가 죽었고, 두 마리가 남았잖아요. 한 마리는 별이고 또 한 마리는 하늘이잖아요. 별이는 그냥 있고요. 하늘이가요, 새끼를 낳는데요. 다섯 마리를 낳았어요. 맞죠?
네네, 맞아요.
다섯 마리를 낳는데 걔네 이름을 구름, 구름이, 구름이, 그 다음에 햇님이, 그 다음에 행성이, 그 다음에 반달이, 보름이 이렇게 지었어요.
하고 해, 그
근데 어, 왠지 제 생각에 다 정글리안일 것 같아서 구별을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크면은 음, 이름을 한번 색, 털 색깔이 어떤지 한번 보고 이름을 제대로 어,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공개한 거?
일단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차피 얼굴 공개했잖아.
여기서 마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새끼들, 햄스터 새끼들과 다시 찾아올게요.
봐봐.
다음에는 빠빠이.
음.